오늘은 와이프에게 낙지볶음을 해달라고 할 겁니다. 낙지볶음. 낙지, 알고니, 콩나물, 무하고 대파하고 저 뭐야 청양고추는 집에 있다 그러니까 양배추도 있고. 자, 오늘 와이프가 소맥을 드시고 싶다고 하시니까 맥주 3개, 맥주 3개, 소주 하나. 집에 가는 길인데 너무 무거워서 잠깐 쉬고 있습니다. 병맥주는 이래서 단점이야. 마시는데 무거워. 요즘 술을 거의 뭐 매일 마시다시피 하는데 안 마실 수가 없어요. 맨정신에 지금 멘탈이 잡히지 않는 이유가 주식 투자하다가 많이 날렸습니다. 아직도 날리고 있는데 그냥 존버 중에 강제 존버. 화장품주에 이제 겨울 다가오고 그래가지고 화장품 이제 저기 뭐야 얼굴이 이제 좀 트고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화장품주에, 그리고 중국 사람들 이제 다시 좀 관광도 좀 할 것 같고 한일령 해지할 것 같고 그래가지고 화장품주에 들어갔다가 아주 세게 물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술 먹어야 잠이 오는 수준으로 지금 와가지고 <laughs> 얼굴은 웃고 있는데 속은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 술을 좀 마셔야 돼요. 낙지는 손질할 때 여기 넣어서 내장을 잘라. 뻘은 닦고.
자, 재료가 다 준비됐습니다. 낙지, 알고니, 콩나물,
혜윤아,
파, 청양고추, 홍고추, 양배추.
밥을 먹어 이제.
이렇게 이제.
효율이 여기 앉아.
자, 볶겠습니다.
센 불에다 해야 돼, 센 불.
센 불에다가
다 같이 넣어야 돼.
이거 냄비가 너무 작은 것 같은데?
아니야, 숨이 죽어. 숨이 죽어.
이거 알 하나 남았다.
이거는 전분에다가 할 거니까.
알 하나 여기 남았다고. 여기도 남았다.
네, 이거는 아이고.
특제 양념장. 시중에 파는 거?
센 불에다가.
센 불에?
무조건 센 불에다.
아, 무조건 센 불에. 나는 낙지 먼저 넣고 야채를 나중에 볶는데.
아, 같이 볶으라 그랬어.
아, 그래? 나는 물 생기고 이게 싫어서. 이건 약간 낙지 찜같이.
물이 좀 생겨줘야 돼요. 찜같이 할 거니까.
아,
낙지.
낙지 콩나물찜.
좀 타 들어가는 느낌이 들어야 되거든.
아, 화력이 약해서.
화력이 약해서. 타듯이 해야 되는데, 이게.
찜으로 먹어? 찜으로.
살짝 큰 돌렸다가 한번 이렇게 젓가락으로 휘휘 저어준 다음에 다시 한번 넣고 나물을 살살살 뿌려줘야 돼.
안 짜. 안 짜. 어.
낙지찜이 아니라 낙지, 아니 낙지 볶음이 아니라 낙지찜이었구만.
어, 찜이라니까? 찐득찐득하다.
번째.
살살살살살살살살.
와. <laughs> 완성. 계란찜.
아까 전에 이거 먹어봤어. 하나. 근데 못 먹어.
콩나물 더 많이 넣어야 돼. 콩나물은 숨이 죽잖아. 그러니까 그 웍에 이렇게 수북히 싸야 돼. 너무 맛있다.
어몽어스.
내가 했지만 진짜 맛있다.
아빠 내가 뭐라고 쓰는지 봐봐. 뭐게? 응? 이제 안녕해. 안녕.
너무 흔들리잖아.
분명하면.
아까 영상 초반에 얘기했다시피 주식을 하면은 이렇게 술이 늘어납니다. 정신 건강에 해롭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으니까요. 결론은 뭐냐, 주식 투자를 하면은 수명을 갉아먹고 이렇게 술이 늘어나긴 하지만 뭐 존버하면은 멀리 보면은 잃은 게 아닐 수도 있고 우상향을 생각하면은 주식 투자는 뭐 끝까지 해야 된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건강을 좀 해치지만 하긴 해야 되니까 스트레스 많이 안 받고 그냥 여윳돈 하시는 분은 주식 투자를 하시면 좋습니다. 저는 아직까지 주량과 스트레스가 늘어났습니다.